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EV6 차량입니다. 전기 차량은 유지비가 적게 들고 관리하시기 편안한 특징이 있는데요. 잔고장 없이 유지비 저렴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계획이시라면 오늘의 전기 자동차 EV6 차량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6 차량, 전기 차량 중에서도 큼지막한 외관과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많이 찾아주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EV6 중에서도 안전한 사륜구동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국산 대형차, 국산 전기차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국산 전기차와 대형차 구매 예정이시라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외부 내부 깨끗한 차량인 만큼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이천만 원대로 준비한 만큼 가성비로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기아 자동차의 EV6 스탠다드 사륜구동 라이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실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깨끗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사천구백육십팔만 원, 정말 고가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모두가 좋아하시는 흰색 색상에 실내는 깨끗하고 화사한 크림 화이트 실내까지 더해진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자체적으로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보증해드리고 있고, 엔진 미션 동력 전달 장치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와 이브이 전용 부품 및 배터리는 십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오늘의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전국 최저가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에 안내해 드릴 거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외부 내부 확실하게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전면부 모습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공사수에 삼영칠사 번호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직접 매입해서 보유한 차량인 만큼 차량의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범퍼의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면부 전체적인 모습 꼼꼼하게 돌려보셔도 돌팀 흔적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흰색이 아닌 화이트 펄 바디의 차량이라 더욱더 반짝반짝하고 예쁜 색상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본넷 모습 보시게 되면 조개 껍데기를 형상화한 크림 쉘 타입의 본넷으로 전체적으로 전면부를 덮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 보시게 되면 투명도 좋은 깨끗한 라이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길쭉하게 방향지시등 나오는 만큼 존재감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유선형의 모습, 매력적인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 보시더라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청결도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관이 정말 깨끗하고 좋은 만큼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앞쪽 휠을 보시게 되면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이 구-, 이동할 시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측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깔끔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문을 열고 닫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미러가 펴지고 닫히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최신형의 타입에 맞게 이렇게 변형되어져 있는 손잡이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멋지게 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최신형의 디자인 옵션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이색 없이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 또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신품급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정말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후면 가서 보시게 되면 멋진 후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후, 후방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후방 반사경 되어져 있고 거기에 그 브레이크 라인 또한 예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쿠페형 스타일로 되어져 있는 뒤쪽의 라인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방향, 방향지시등은 큼지막하게 나오는 만큼 이런 방향지시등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열어서 보시게 되면 널찍한 트렁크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가 널찍하고 깨끗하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서 꼼꼼하게 보시면 좋습니다. 바닥 부분을 들어서 보시더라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는 만큼 곳곳에 수납 공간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을 살짝 보시게 되면 크림 베이지 타입으로 되어져 있어서 실내가 화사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 넘어가고 있습니다. 반대편 넘어가서 보시더라도 깨끗한 외관 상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유선형으로 되어져 있고 깨끗한 화이트 펄 바디 차량이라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모두가 선호하시는 하얀색의 차량, 실내도 예쁜 차량, 오늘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빗길, 눈길 안전한 사륜구동의 차량이니까 안전하게 차량을 이용하시려면, 저렴한 유지비로 차량을 이용하시려면 오늘의 차량 EV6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은 보시는 것과 같이 하자 잡을 것 없이 깨끗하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라서 정말 깨끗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밝은 시트로 되어져 있어서 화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어두운 마감재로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패턴으로 되어져 있는 예쁜 실내, 고급스러운 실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실내 전체적인 모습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청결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청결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투톤의 조화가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모습 깨끗하고 좋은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석을 가서 보시게 되면 후석 시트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가니쉬 부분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널찍한 실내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바닥 부분의 전기차만의 특징, 바닥 부분이 좌측 우측 평평하게 되어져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둔 분들께서 혹, 혹시나 어르신 분들께서 이용해 보신다면 뒷좌석의 편안함을 더욱더 느끼실 수가 있고요. 뒤쪽 시트도 꼼꼼하게 좌측 우측 모두 살펴보셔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널찍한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밝은색 시트가 되어져 있어서 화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화이트 바디 색상의 실내까지 투톤으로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유선, 유선형으로 되어져 있는 테일 램프가 함께 뒤쪽에 선 바이저, 뒤쪽에 뒷유리 선 바이저도 멋지게 디자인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고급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한 펄감이 예쁘게 되어져 있는 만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빗길, 눈길 안전한 사륜구동의 차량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유류비가 절약되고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과 연비, 거기에 유류비도 들어가지 않는 정말 가성비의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널찍한 실내 공간과 함께 다시 한번 꼼꼼히 보셔도 깨끗한 시트 컨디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널찍한 실내 공간과 함께 천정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비흡연 차량으로 깨끗하게 이용한 만큼 오늘의 차량 만나보신다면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고 오토 미러 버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완료한 차량, 운전석 시트까지 이렇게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브이디씨 버튼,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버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륜구동과 함께 이용해 보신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투톤의 핸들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반자율 주행 기능과 차선 유지, 반자율 주행과 차간 거리 보조 기능, 이렇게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적용되어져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고속도로 운행 시 차간 거리 유지되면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자계기판 옵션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전자계기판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Drive select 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변형되면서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변형된 계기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이렇게 깨끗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블랙박스 적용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고 기아 Connected 서비스 가능한 차량이고 이렇게 모든 옵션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최신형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만큼 여러 장치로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터치 스크린이 가능한 차량이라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모든 부분 개선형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는 만큼 개선형의 내비게이션 풀 터치 스크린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적용되어져 있고 여러분들께서 풍량 조절, 온도 조절 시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공기청정기 옵션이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아래쪽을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와 충전 케이블 되어져 있고요. 통풍 시트 가능한 차량이고 열선 시트 가능한 차량이고 핸들 열선 기능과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도 옵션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오토 홀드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옵션까지 되어져 있고 자동차 키는 두 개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자동차 두, 키도 두 개 받아시면 좋습니다. 컵홀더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져 있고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져 있는 만큼 오늘의 차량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모습 깨끗하고 좋은 차량인데요. 필요한 옵션도 모두 들어가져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브이디씨 옵션과 사륜구동 옵션 적용으로 더욱더 빗길, 눈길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경차보다 유지비가 저렴한 전기차, 전기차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 가격이 무려 오천만 원에 육박하지만 가성비 있는 가격 삼천만 원 아래로 이천만 원대로 전국 최저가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EV6 스탠다드 사륜구동 라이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실주행거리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사천구백육십팔만 원, 약 오천만 원 상당하는 고가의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무엇보다도 매력적인 외관, 화이트 바디에 매력적인 실내, 화사한 밝은 내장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사륜구동까지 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무엇보다도 저렴한 가격, 합리적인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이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안전한 사륜구동을 포함한 차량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전기 관련된 부품, 동력장치 관련된 부품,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고 배터리 관련 부품은 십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되니까 걱정 없이 오늘의 차량 만나보셔도 좋습니다. 경차보다 유지비가 저렴한 큼지막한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단 한 대뿐이 없으니까 혹시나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안내해드린 가격 수준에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이 차 저 차 꼼꼼히 비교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드리는 홈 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좋은 가을, 행복한 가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